자, 한번 해보자.
나
자, 범준이 무슨 색깔?
노란색.
노란색.
나 이거
엄마는 파란색. 자, 엄마 여기서 시작할게. 자, 범준이 이거 이제 찾아야지. 땡. 엄마는 이거. 아,
이거나?
고마워. 엄마하고. 자, 진액.
신?
아, 이거.
그나? 오.
범준이 이거 찾아야지.
이거?
어, 자, 엄마가 찾았다.
오이.
범준이.
다.
자, 엄마는 진액. 진액 찾았지? 자, 이제 깃털. 깃털.
난 토끼.
지렁이. 아, 아깝다.
지네.
응.
알. 팽이.
응. 어, 지렁이 찾았다. 아니, 엄마야, 이제. 엄마가 이걸 찾아야 돼. 아, 틀렸다. 범준이는, 잠깐만. 범준이 뭐 찾아야 될까?
난, 나 엄마한테 도와주려고.
여기서 이거 찾아야지, 범준이는. 아, 엄마 안 도와줘도 돼. 근데 범준이는 이거 찾아야 범준이가 이겨.
오이네.
응?
아빠 왜 오이지?
엄마는 이걸 찾아야 되지. 아,
이건 되고?
이거라고?
이건 내.
아!
아, 이거.